아, 왜요?
너무 잘했는데 왜요?
못 웃겼잖아요. 아니, 웃겨야지. 등장 이렇게 했으면 웃겨야지.
춤이 너무 잘 춰졌어.
너무 진지해.
죄송합니다. 아, 제가 그래서 대머리 가발이라도 쓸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첫 등장이니까 좀 멋있게 하고 싶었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행복과 웃음은 차근차근 여러분들에게 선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티저를 너무 멋있게 만들어주셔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여서.
일단
예.
언제 웃기실 거예요?
강심장?
아니 근데 그 얼마 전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뉴스에서도 난리가 났는데.
은정 씨, 그 <laughs> 영상을 좀 봤는데.
예. 강심장 덕입니다. 프랑스 가서도 분장했습니다. 예. 예. 지난번 강심장에서 보여드린 비만세가 프랑스에서 터져서 많은 분들이 알아보셨어요.
야! 비만세 인기 있던가요?
굉장하고요.
예.
길거리에 나가는데 알아봐요.
진짜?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유럽 사람들이 저희를 보고 알아봐. 비만세. 알아봐요. 진짜. 진짜로요. 아, 진짜로 알아봐요.
아니, 인기가 어느 정도로 실감할 수 있습니까?
예.
일단은 쉽게 말씀드리면 예전에 그 뉴키즈 온 더 블럭 한국을 방문했을 때 그 반대 현상, 문화 역수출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와. 은혁 씨도 예, 감사의 말씀을.
대만에서 활동하고 왔잖아요. 근데 대만에서 좀 자랑인데요. 저희가 54주째 1위를 하고 있어요. 저희가.
한국으로? 네. 한국이 54주 1위라고요?
기사 봤어. 지금 미나가 54주째 1등 아니에요?
54주면 1년이 넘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진행형이고요.
우리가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랑 방송하는구나.
그래서
아니 근데요.
예.
프랑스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지금 가서 그렇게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어요.
예. 왜 그럴까요?
벌써 3년 전에 제 목소리가 먼저 갔어요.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 가면 한국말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예.
제 목소리로. <laughs> 그리고 대만 국립박물관 가면 제 목소리로 한국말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예.
제가 먼저 그렇게 깔아놓은 거예요.
세정 씨, 그래서요.
아니 그러니까
네.
내가 먼저 이렇게 깔아놨으니까 여러분이 지금 가서 빛을 보는 거예요.
빛이에요.
근데 죄송한데 한국말 서비스면 한국 사람만 듣는 거잖아요.
거기 한국말 서비스를 하는데 근데 어떻게 해서 우리 한류 중심에 모든 시초가 본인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영혼이 거기 갔으니까.
저희는 언제 앉을까요?
정말
아, 정말.
대만에서는 이 강심장 프로그램 수출이 되는 걸 알고 있거든요.
거기 가면 그 연예인분들이 다 강심장을 보세요. 그러니까 저를 보면 제 이름 은혁 씨라고 하기보다 강심장?
대만 연예인들이 본다고요?
네. 되게 뿌듯했어요.
그래서 그 필을 제가 받아서 강심장에 나온 거예요.
저 선생님 씨 지금 뭐 프랑스 그 대만 얘기하고 있어요. 대만.
대만 국립박물관에도 있다니까.
아니야, 왜 은혁 씨 왜요?
실로폰.
왜 친구예요?
제발 적당히 좀 해주세요.
자, 여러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일단은 1대1 토크 대결로 시작을 하도록 하고요. 패자는 초강력 바람을 맞는 코너입니다. 자,
예. 초강력 바람을 맞아야 되는데 설운도 씨 같은 경우에 오늘 반드시 이제 승리를 쟁취하시겠죠?
네.
상당히 가까이 있네요.
첫 번째 나온 선수는 누굽니까?
먼저 X세대의 아이콘, 90년대 꺽다리 스타 <laughs> 권승대, 2000년대를 풍미한 독서의 아이콘, 왕비.